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요한일서 3장 23절. 요한은 서로 사랑하라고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랑은 계명대로 서로 사랑하라라고 권면합니다. 이유는 사랑하라고 했는데 사랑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사람들이 자기 생각대로 주장하며 사랑이라고 말하니 정리가 필요하여 구체적으로 오해하지 않도록 설명하고 있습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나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예수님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예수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요한일서 3장 4절에서 8절. 진리는 너무도 분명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아무리 공언하고 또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고 아무리 공언해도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했다고 선고하였습니다. 죄 짓는 것을 옹호하는 자를 미혹하는 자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마귀의 앞잡이요 거짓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도 믿지 않는 자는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이 아리송한 게 아니고 믿는 자가 불신을 바꾸지 않는 것이 자신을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4장 3절에서 4절. 계명을 사랑으로 지켜 순종하는 것이 구원받는 믿음임을 가르쳐줍니다. 구원받지 않고 천국 안 가고 예수님 믿으려면 사랑으로 계명 지킬 필요는 없습니다. 마귀의 믿음이 그런 믿음이지요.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